붉은 하늘이 북녘 산맥을 물들이는 저녁, 한 병사가 먼 하늘 끝을 가리킵니다. 그곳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천리장성일까요? 기록에 따르면 고려는 1033년 거란과 여진의 침입을 막기 위해 북변의 장성을 쌓기 시작했습니다. 압록강에서 원산만까지 이어진 거대한 방어선, 길이만 1000리에 달했다 하지요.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 흔적은 지금의 한반도 어디에서도 뚜렷이 남아있지 않습니다. 고려사의 서북로 송령 동쪽으로 장성을 쌓았다는 구절을 주목하면 당시 국경은 지금의 함경도가 아니라 훨씬 북쪽, 즉 요동 방면에 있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. 실제로 장성의 축성 논리에 맞는 지형은 만주 일대에서 더 잘 들어맞습니다. 한반도 북부는 산악이 많고 방어선 구축에 부적합하기 때문이죠. 민족사학의 관점에서 보면 고려의 천리장성은 단순한 돌벽이 아니라 우리의 북방 영토를 지키던 관방 체계였습니다. 수많은 성곽과 진영이 연결된 살아있는 방어선이었던 것입니다. 그렇다면 그 천리는 결코 한반도 안쪽이 아니라 고구려의 옛 땅 요동과 길림 일대를 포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즉, 천리장성은 한반도의 벽이 아니라 대륙의 방벽이었던 셈입니다. 고려는 한반도의 끝이 아닌 대륙의 변방을 지키던 나라였습니다. 우리가 잊고 있던 국경의 기억, 그 북녘의 장성이 다시 역사의 빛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